이게 좀 모공 있는 피부잖아요. 피부가 붉어가지고 바른 쪽, 안 바른 쪽. 안녕하세요, 둥지님들, 윤새입니다. 오늘도 같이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모어스 순한 진정 순진 비건 토너 패드, 살짝 이런 에센스가 잘 머금어져 있는 그런 패드거든요. 기초를 한 지 좀 돼가지고 기초를 해줄게요. 이 패드가 좀 닦는 맛이 있고 딱 반으로 샥 딱 찢어진다. 그래서 이렇게 딱 원하는 부위에 붙이시기도 좋더라고요. 이렇게 붙여도 되고 이런 턱 부분에 붙여도 되고 되게 촉촉해가지고 데일리로 쓰기 괜찮아요. 오늘따라 좀 해가 왔다 갔다 하네요. 파넬 시카마누 구이 세럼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그 파넬 특유의 시카마누 라임 냄새가 나거든요. 되게 바르면은 피부가 싹 이렇게 시원하게 진정되는 느낌? 촉촉하게 딱 기초가 먹어요. 크림은 요거 더랩바이블랑두 그린 플라보노이드 3.0 크림. 제가 너무 좋아하는 크림인데 이번에 이렇게 재활용 아예 패키지로 나왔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제대로 찐 재활용 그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더 신뢰가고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연고처럼 부드럽게 밀착이 되는 그런 크림이랄까? 딱 썼을 때 진짜 따갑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 딱 민감할 때 딱 쓰기 좋은 그런 부드러운 크림이에요. 진짜 더랩바이블랑두 크림 너무너무 좋습니다. 민감하신 분들은 꼭 한번 이 그린 플라보노이드 라인을 써보세요. 이게 패드도 되게 좋거든요. 완전 괜찮습니다. 이거는 저번에 못 보여드렸던 이거 지방시 뷰티 이거 초록 색깔 corrector인데 살짝 제가 지금 피부가 붉어가지고 이거를 살짝 붉은기 있는 곳에 발라줄게요. 요즘 날이 더워지다 보니까 좀 이렇게 얼굴에 슬슬 열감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오늘 쿠션은 이거 발라볼 건데 이거 시스터앤 핑크올 젤리 커버 팩트 21호. 이게 시스터앤이 원래 아이라이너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데 제품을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쿠션도 있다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요. 신기한 게 이런 밤 타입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엄청 촉촉할 것 같은 그런 타입이고 컬러가 한 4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컬러가 되게 다양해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사실 이런 밤 타입은 날이 더워져가지고 잘 안 쓰긴 하는데 이게 좀 모공 있는 피부잖아요. 그래서 이런 밤 타입은 딱 쓰면은 확실히 모공 커버는 진짜 잘 되거든요. 싹 이렇게 피부 깔끔해져요. 이렇게 딱 결 따라서 얇게 발라주시고 타타타타 두드려서 발라주면은 되게 들뜸없이 잘 발린다. 밀리거나 그런 것도 없고 좀 괜찮은데요? 바른 쪽, 안 바른 쪽. 이 차이 봐. 그래서 여기도 보여드리면 이런 요철 부분 커버도 진짜 잘 됩니다. 뭔가 밀리거나 그런 것도 없고 컬러도 이게 21호인데 딱 괜찮아요. 저 22호 평소 쓰는데 너무 막 동동 뜨지 않은데 살짝 화사한 느낌 있달까? 되게 괜찮다. 엄청 그냥 대충 그냥 쓱쓱 바르는데도 되게 피부가 매끈해져가지고 쿠션 맛집이네요. 완전 깐달걀 피부 됐죠. 요거 메이크업 포에버 요거 파우더로 픽싱을 해줄게요. 요즘 약간 포송포송한 베이스에 빠져가지고 살짝만 이렇게 쿠션 위주로 발라줬어요. 그리고 오늘은 요거 GBH 여기서 이렇게 섀도우가 새로 출시가 됐대요. 그래서 보자마자 저 너무 예뻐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이거 보세요. 완전 그 뉴트럴 그 자체. 이렇게 브라운 계열이랑 로즈빛 살짝 도는 이렇게 모브 브라운이랑 뉴트럴 브라운 이렇게 두 가지 출시됐는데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거 모브 브라운 이거 써볼게요. 되게 라이프 스타일이면서도 이런 좀 뷰티 제품이 있어가지고 되게 감각적이에요. 먼저 이 컬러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결혼 전에 그래도 조금 미리 합쳐놓고 준비를 하면은 조금 더 효율적일 것 같다고 해가지고 신혼집도 구해가지고 거기서 살려고 합니다. 하나씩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근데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다음에 이 컬러로 쫙 포인트 컬러. 오늘 조금 빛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저는 주로 자연광에서 촬영을 하는데 자연광이 빛이 일정진 않아도 그래도 좀 색감이라든지 피부 표현 이런 게 좀 잘 보여서 여러분들이 좀 감을 잡기가 편하실 것 같달까? 저도 이제 자연광 촬영을 좋아하는데 그다음에 이거 노베브 컨실러로 베이스로 발라줍니다. 어두운 것 같아서 앞에 있는 조명을 켰어요. 여기 GBH에서 브로우 펜슬도 출시됐거든요. 저는 여기서 내추럴 브라운. 보통 이제 오토 펜슬로 많이 출시가 되는데 완전 찐 펜슬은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각사각 되게 자연스럽게 그리기 편하달까? 되게 자연스럽게 표현이 잘 되네요. 보통 모발이시면 이 컬러 하시면 되겠다. 뒤에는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가 있는데 되게 뭔가 감각적이다. 살살살 빗어주고 반대쪽도. 아, 그리고 회사에서 요즘 일이 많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떤 거였냐면 조금 그 상세 페이지 촬영 같은 거를 이제 디렉팅 겸 그런 식으로 이제 참여를 했는데 이게 진짜 뭔가 제 결정으로 다음 거 넘어가고 다음 거 넘어가고 이러니까 약간 부담이 있는 거예요. 저는 약간 점심 메뉴 정할 때도 약간 아무거나라고 대답하는 사람인데 그런 역할을 해야 되다 보니까 진짜 약간 좀 불안한 그런 게 있었고 저는 되게 팔로워적인 성향이 조금 있어가지고 막 누가 뭘 먹으러 가자 해도 아무거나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인데 사실 저는 진짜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laughs> 뭐 제가 진짜 원하는 분야가 아닌 이상 좀 웬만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그냥 약간 따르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브로우 쉐이퍼도 있어서 이거 써볼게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그런 업무적으로 어쨌든 제가 약간 감독처럼 그렇게 딱 키를 잡고 하는 게 되게 처음엔 좀 부담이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신제품이기도 하고 처음 출시하는 카테고리다 보니까 어쨌든 되게 중요한 촬영이었는데 그거를 약간 모델분 커뮤니케이션도 하고 촬영 전체적인 걸 디렉팅도 하고 꼭 필요한 컷을 이렇게 담아야 되다 보니까 이게 뭔가 빠뜨리면 안 되고 원하는 앵글이 잘 안 나오면 다시 찍을 수가 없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좀 걱정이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끝내가지고 되게 안도의 한숨을 쉬었던?
요거는 페리페라 V shading 1호 내추럴 브라운. 이거를 살짝 연한 컬러 묻혀서. 근데 아무튼 그 과정에서 이게 촬영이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좀 넘어갈 건 넘어가고 그런 식으로 좀 이끌어야 되는데 좀 그런 거를 많이 배웠고, 이게 약간 대충 하면 안 되겠다 그런 것도 느낀 게 처음에는 막 이게 길어지고 힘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아, 이 정도면 됐지 하고 넘어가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하다가 보니까 모델 의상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제가 봤는데 뭔가 되게 제가 생각한 그런 비주얼이 나올 것 같지도 않고, 근데 모든 사람들이 이제 약간 찍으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거기서 아, 근데 의상 바꾸고 갈게요 이렇게 말하기가 조금 그렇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다른 사람들도 귀찮을 수도 있는데 옛날 같으면 제가 약간 눈치 보느라 잘 말을 못했을 텐데 어쨌든 최고의 결과물을 전 뽑아내야 되니까 좀 그래도 할 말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팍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근데 옷이 조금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꾸는 게 좋을 것 같다, 갈아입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했는데 그런 헤어 메이크업 실장님? 그 실장님이 아, 이거 머리 다 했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저는 거기서 아, 그럼 그냥 갈게요 이렇게 했을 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뭔가 촬영 디렉팅이 처음이다 보니까 순서를 잘못 세팅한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말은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옷이 조금 그래가지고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다행히 모델분도 되게 적극적으로 아, 그럼 갈아입을게요 해서 머리 그럼 조심하게 갈아입을게요 이렇게 말씀도 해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결과적으로 딱 찍었을 때 제가 생각한 그런 예쁜 컷이 나와가지고 좀 이제 다행이었다. 제가 배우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최선의 결과물 프로젝트나 아니면 이제 인생에서 결정을 할 때 내가 참아서 말을 못했으면 결과물도 아쉬웠을 것 같은데 그냥 그 잠깐을 최고의 선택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은 그냥 실천하는 게 좋을 것 같은? 그래야 결과물도 만족하고 후회도 없고 뭔가 남 탓도 안 하게 돼서 그래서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의견을 잘 말했으면 좋겠다. 중요한 상황일 경우에. 그래서 최근에 그 경험을 깨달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제가 말을 못해가지고 잘 전달이 됐을까 모르겠네. 그래서 야근을 근데 진짜 거의 막 12시간 일하고 퇴근하고 그랬어가지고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그런 경험을 제가 언제 하겠어요. 그래서 되게 그냥 배운다라는 마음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되게 즐거웠던 그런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그 촬영 준비하면서도 전문가분을 모셔와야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제가 그 옛날에 메이크업 자격증 준비하면서 가르쳐 주셨던 이제 선생님이 계셨는데 선생님한테 진짜 5년 만에 연락을 했거든요. 근데 그 선생님 되게 좋으셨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선생님한테 이제 오랜만에 연락을 드렸는데 너무 반갑게 이제 연락 받아주시고 사람 연결도 되게 바로 그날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유종의 미도 진짜 중요한 것 같고 어쨌든 뭔가 우리가 다 각자의 그런 직장이라든지 그런 하나의 사회 구성원으로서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도움을 이렇게 주고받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아, 인연이 진짜 소중하다. 인연. 그걸 느꼈고 한편으로는 옛날에 저 같았으면 아, 너무 갑자기 연락드리니까 좀 죄송하기도 하고 좀 기분 나쁘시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제가 약간 그런 연락을 받았을 때 저는 제가 도움을 줄 수 있어서 되게 기뻤던 그런 경험이 있어서 가지고 그 선생님도 뭔가 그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되게 연락을 드렸는데 선생님도 되게 엄청 기쁜 마음으로 도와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어가지고 진짜 그런 인연에 대해 소중함? 그런 중요함을 되게 느꼈던 경험이었어요. 그런 연락이 오면 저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저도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드리려고 아무튼 되게 감사했던 경험이었어요. 그다음에 요거 GVH에서 요거 아이라인이 있어가지고 요거 딥 브라운 요거를 그려볼게요. 또 펜슬인데 오, 되게 점막 잘 그려진다. 이렇게 샥 완전 컬러도 너무 연하지 않고 딱 괜찮다. 애교살 섀도우는 요거 팔레트에 있는 거 좀 발라볼게요. 브러쉬도 있다요? 되게 애교살에 잘 올라온다. 눈 앞머리도 살짝 이렇게 뿜뿜한 느낌. 그다음에 여기다가 여기 요 컬러를 살짝 발라서 색감을 더해줄게요. 제가 원래 애교살을 하고 아이라인을 그리는데 순서를 까먹었어요. <laughs> 여기 항상 그리는 트임 라인을 그려줍니다. 시스터앤이 그 아이라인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반대쪽은 시스터앤 제품으로 그려볼게요. 8호 매트 브라운. 살짝 그 GVH보단 두껍긴 한데 발림성은 훨씬 부드럽고 잘 돼요. 그 GVH가 조금 더 매트한 느낌이고 얘는 크리미한 느낌이 살짝 있는데 그리기는 되게 편하달까? 살짝 이렇게 엄청 잘 그려지죠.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여기보다는 살짝 더 진한 느낌. 점막도 부드럽게 잘 채워지네요. 부드럽게 잘 그려지니까 이렇게 쓱쓱 그려주면은 일단 바로 이렇게 눈 앞머리가 샥 또렷해져가지고 훨씬 발림성 부드러운 거는 요거 시스터앤 제품이네요. 조금 더 약간 펜슬처럼 그리는 느낌이 나는 거는 여기 GVH. 일단 둘 다 지속력은 봐야겠지만 역시 하늘 아래 같은 제품은 없다. 약간 이런 초코 컬러가 있거든요. 이걸로 음영을 넣어줘요. 이거 되게 컬러 구성이 잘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진한 컬러가 있어줘야 좀 메이크업하기가 편해가지고 이렇게 GVH는 이렇게 약간 스머지? 이거 팁도 있어요. 이제 봤어. 번졌을 때 쓰는 건가? 여기가 조금 더 슬림하게 그려진 것 같아서 도톰하게 그려줄게요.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1호 블랙. 짱수님이 너무 좋다 해서 되게 깔끔하게 잘 발리고 바를수록 끝이 약간 딱 좀 깔끔하게 이렇게 샥 빠지는 느낌? 보이시나요? 블랙인데 막 엄청 까맣지 않고 자연스러운 느낌이다. 이런 식으로. 짠! 완전 풍성해졌어. 제가 또 여러 사람이랑 일하면서 느낀 게 진짜 태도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감정적인 부분을 신경 써서 커뮤니케이션 하면은 안 될 것도 되는 것 같은? 그러니까 마음을 좀 움직이게 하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와, 대박. 엄청 예뻐. 대박이에요. 마스카라 엄청 좋아요. 아무튼 결과에 집중을 해서 최고의 성과를 만들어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오, 뮤드 마스카라 엄청 좋아요. 진짜 깔끔하면서 엄청 풍성해진다.
최근에 요거 피 블러셔 멜로우 7호 허쉬 큐피트. 아이 메이크업이 핑크핑크 하니까 살짝 이런 퍼프에 묻혀서 이게 손으로 바르니까 살짝 발색이 안 올라오는 느낌이 있어서 요거는 살짝 이렇게 퍼프나 이런 거 써서 발라주시는 거 추천드려요. 퍼프를 쓰니까 잘 올라오네. 이런 식으로 핑크핑크한 거를 만들어줍니다. 에뛰드 하트팝 블러셔 본투비칙 이걸로 이 웜기로 잡아줄게요. 중화를 시켜주는 느낌? 옅어진 점을 살짝 또렷하게 와주고 이거 제가 최근에 구매한 이거 노베브 컨투어 포인트 듀얼 립 펜슬 1호 브릭 베이지. 이거 전 색상 다 샀는데 이 브릭 베이지가 진짜 딱 봐도 제 컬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먼저 입술 경계 부분에 베이스 립으로 먼저 발라주고 그리고 이게 듀얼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반대쪽은 음영 넣기 좋은 제품인데 저는 이걸로 선명하게 잡아주고 애교살 음영 슉슉 그려줍니다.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지금 살짝 애교살이 너무 좀 밝은 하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색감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베이스로 발랐던 컬러랑 이 컬러 살짝 섞어서 눈 밑에 발라줘요. 너무 약간 흰기가 많이 도니까 약간 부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좀 이렇게 차분하게 색감을 살짝 눌러줘요. 뭔가 여기 톤이 좀 자연스럽게 일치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음영도 조금 더 이렇게 넣어줍니다. 조금 더 그윽해진 느낌 있죠? 립은 사실 요즘 엄청 많은 신상이 나와가지고 뭘 바를지 고민을 하다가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립포션 아쿠아 글로우 1호 레몬밤. 이게 약간 촉촉 틴트인데 수분에 조금 더 포커싱된 제품이거든요. 막 글로시 글로시보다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게 광이 덜 나서 되게 제형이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살짝 완전 이런 색깔. 어떻게 이런 색깔을 내실 생각을 했지? 그냥 진짜 유니크해. 그래서 여기다가 2호 피그 캔디 이거를 살짝 발라주시면 약간 오묘한 색감으로 올라와가지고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도 새로운 화장품들로 이렇게 메이크업 해봤는데 오늘 메이크업 색감도 진짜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We used to have each other's playlists.